부천시 원종동에 새롭게 오픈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일 개동 신축 아파트로 나왔으며 방은 세 개이며 욕실은 두 개 구조입니다. 실내 면적은 서른두 평으로 나와서 사 인 가족이 생활하기 여유롭습니다. 분양가는 사억 팔천만 원이며 실입주금은 칠천만 원이 필요한 집입니다. 원종동 일대는 서울과 인접해 있어 워라밸을 실현할 수 있는 입지임에도 대중교통 여건이 좋지 않아 그동안 저평가되어 왔었는데요. 최근 소사대곡선 및 대장홍대선 발표로 주요 도심 접근성 개선에 따른 기대감과 함께 문의가 증가하고 있어요. 본 현장은 소사대곡선 원종역이 도보로 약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도보권 입지에 자리하고 있으며 본역이 개통되면 부천시 남북측 철도망이 되겠고요. 한정거장 거리의 부천운동장역에서는 서울 칠 호선과도 환승할 수 있으며 광역급행철도 노선이 예정돼 추후 광역적인 대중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어요. 평일 주말 빌라 투어로 직접 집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 끝.